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방금 팔월 이십팔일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은 작심하고 예, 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정치인에 관한 책들, 그 중에서도 이 평전들을 읽어보면 정치인들이 거짓말에 얼마나 능숙한지 알게 됩니다. 적어도 평전을 쓸 정도면 그래도 평가를 받는 정치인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정치인들은 머리가 나쁩니다. 그랬을까요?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치인들이 거짓말은 단순한 미화 이상의 수준에 이르지 못한다. 참 독설가답죠. 아마도 오스카 와일드가 살았던 백이십 년 전만 해도 정치인들의 거짓말은 꽤나 순수했던 모양입니다. 그는 거짓말의 파멸이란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거짓말쟁이는 숨김없는 주장, 뛰어난 무책임함, 모든 종류의 증거에 대한 혐오를 보인다. 솔직히 저는 이재명이나 이준석 같은 정치인의 개인적인 품성을 알지 못합니다. 이재명 의원만 하더라도 제가 꽤 많이 인터뷰를 했는데도 말입니다. 예, 근데 이재명을 둘러싼 대장동 게이트, 백현동 개발 의혹, 그리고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뭐 변호사비 대납 의혹, 그리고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의혹, 그 외에도 수많은 의혹과 이준석을 둘러싼 성상납 의혹, 증거인멸 교사 의혹 등 여러 의혹에 대해 솔직히 진실을 모릅니다. 그러나 대강 공개된 증거들, 이미 확인된 증거들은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래서 지금까지 드러난 증거에 비해 그들의 해명은 여전히 불충분하거나 이준석의 경우 그나마 해명조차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공인입니다. 이재명은 이 나라 집권여당의 대통령 후보였으며 이준석은 제일 야당의 당대표였다가 여당의 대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공인의 책무를 저버리고 이 국민에게 진솔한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스카 와일드의 말처럼 뛰어난 무책임으로 이 자신에게는 그 어떤 책임질 일도 없다는 뉘앙스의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이재명은 대장동 게이트의 경우에 모든 책임을 유동규에게 떠넘기면서 자신에게 쏟아지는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침묵했습니다. 이준석은 신복 김철근이 칠억 원 각서를 써주면서 이 성상납 범죄 증거를 인멸한 것조차 자신과는 무관한 일인 것처럼 말했습니다. 이 정도의 말로 그들이 의혹을 벗어난다면 과거 이 적폐청산이라는 명분 아래 패가망신한 이 수많은 이들의 원성을 어찌 막을 수 있겠습니까? 국정원장 세 분만 해도 모두 수감됐습니다. 멸문지화를 당한 겁니다. 다시 오스카 와일드가 한 말입니다. 거짓말을 말할 때 증거에 의지해야 할 만큼 상상력이 결여된 인간이라면 그가 진실을 말할 때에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 과연 대장동 게이트와 백현동 개발로 그리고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은 이재명에게 더 쉬운 것으로 정치 보복일까요? 성상납과 증거인멸 폭로가 이준석을 빠뜨리려고 정적이 파놓은 함정일까요? 그런데 그들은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당사자들이니 말입니다. 심판을 쓴 프란츠 카프카가 한 말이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대화는 거짓말을 하려고 할 때에만 가능해진다. 참 재미있는 이 조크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confusion, 이 혼돈을 넘어 카오스, 카오스라고 그러죠. 카오스 상황에 빠진 듯합니다. 언론은 일제히 대혼돈이라고 썼습니다. 신문 일면 헤드라인의 말입니다. 비대위 출범 십 일 만에 직무를 정지당한 주호영 비대위원장에게 졸지에 망신살이 뻗쳤습니다. 사법부 판사의 적극적 사법의 태도가 집권 여당을 사실상 정지시키고 나라를 흔드는 사태를 부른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한때 진보진영 판사들의 사법 적극주의, 이 judicial activism이라고 그러죠. 이 judicial activism이 논란을 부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법 적극주의는 법이 미처 정하지 못한 구체적 상황을 이념에 경도된 판사가 자의적으로 해석함으로써 사실상 입법의 효과를 거둔다는 비난에 휩싸였습니다. 사법부가 입법의 역할까지 한다는 논란입니다. 그래서 삼권 분립을 해친다는 비판입니다. 우리도 사법 적극주의에 기인한 법관들의 이념적 판결이 문제된 게 오래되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도 벌써 이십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준석의 가처분 신청이 있고 나서 이 문제는 판사가 어떤 결정을 해도 이 판결문을 쓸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방송에서 말입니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판사는 정당의 자기 결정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적어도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 말하자면 헌법 팔 조가 정한 정당의 틀을 깨지 않는 한 정당은 이념과 정책으로 뭉친 결사체이므로 결사체의 의사가 최우선의 잣대라는 것, 그래서 자율성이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의원총회에서 이미 절대적 다수의 의견으로 비상상황을 인정했습니다.
한 명 빼놓고 모두 다 비상상황을 인정했죠. 그리고 전국위도 비상상황인 것을 전제로 비대위를 출범시켰습니다. 투표 절차를 모두 거쳤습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의 자율성이 인정된다면 이 정도로 당 구성원의 총의가 집약이 되었을 때 사법부의 판사가 사실관계 판단으로 뒤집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사법부의 가처분 신청 인용은 아주 잘못된 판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법의 대원칙 중에는 사정 변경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닌 말로 당의 대표라는 자가 대통령을 호가호위해서 사업가로부터 스물네 차례 향응과 그리고 구백만 원 뇌물을 제공받고 두 차례나 성상납을 받았다는 추문에 휩싸였다면, 아니 이보다 더한 비상상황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도 집권여당의 대표입니다. 더욱이 성상납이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신복을 한밤중에 대전에 내려가게 해서 증거를 인멸하는 행위까지 들통났습니다. 그 녹음 파일 들어보십시오. 정말 공당의 대표가 이런 말을 했다고 상상할 수가 없는 말들입니다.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녹음 파일이 공개되고 칠억 원 각서가 폭로됐을 때 이준석은 스스로 물러나야만 합니다. 설사 자신이 성상납으로부터 자유로워 자신이 무죄이고 교묘한 덫에 걸렸더라도 그 정도 증거가 나왔다면 일단 물러나 자신이 깨끗한 사람인 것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그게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한사코 그가 절대 반지라고 부르는 당대표 자리에 집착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이 내부 총질을 계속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당 윤리위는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이라는 솜방망이 징계를 내렸습니다. 혹자는 이를 중징계라고 하지만 증거를 인멸한 신복 김철근이 당원권 정지 이 년을 받았으니 이건 누가 보더라도 앞뒤가 맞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범은 육 개월, 종범이 이 년이라고 하면 뭐가 틀려도 단단히 틀린 겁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이에 승복하지 않고 전국을 떠돌며 이공삼공의 입당을 촉구하는 행태를 보였습니다. 이는 당의 외연을 넓히겠다는 순수한 뜻이 아니라 다음 전당대회에서 자신이 다시 당을 장악하겠다는 모렴치한 행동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후한무치하다고 공격했던 문재인 정권의 태도와 똑같은 행태를 보인 것입니다. 아니, 더한 겁니다. 게다가 그는 울릉도에 가서부터는 노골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의도를 섬이라고 부르고 자신이 있는 울릉도와 비교를 하는 형식을 취했죠.
양두구육이란 말이 나왔고 팔월 십삼일엔 마침내 넘지 않아야 할 선을 넘었습니다. 이렇습니다. 돌이켜보면 양의 머리를 흔들면서 개고기를 가장 열심히 팔았고 가장 잘 팔았던 사람은 바로 저였다. 참 놀라운 표현입니다. 명색이 일국이 대통령을 개고기에 비유하다니요. 아니면 그가 팔았던 개고기란 무엇입니까? 그 말을 하는 순간 이준석은 윤석열 대통령을 배출한 집권여당을 완전히 떠나야 했습니다. 이런데도 재판부는 이준석의 권리가 침해된다고 보았습니다. 재판부는 결정문에서 권성동이 직무대행으로서 당대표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당의 의사결정에 지장이 없다며 최고위원 일부가 사퇴하더라도 남은 위원들로 최고위원회의 운영이 가능하며 전국위원회를 열어 다시 최고위원을 선출하면 된다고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당헌상 비상상황의 요건인 당대표 궐위 또는 최고위 기능상실 어느 쪽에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과연 이 판결은 후세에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이준석이 국민의힘에 돌아올 수 있다. 과연 여러분도 그렇게 보십니까? 당이 배출한 대통령을 두고 자신이 개고기를 팔았다고 공개적으로 비난한 자가 징계기간이 끝나면 당연히 당대표에 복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이건 난센스입니다. 당의 핵심적 의사표출 기구인 의총에서 이미 그는 당대표에서 해임됐습니다. 탄핵이 된 겁니다. 이준석은 이미 국민의힘의 적입니다. 스스로 그런 길을 선택했고 의총에서 그걸 확인했습니다. 그런 이른바 윤핵관이라는 적을 넘어 보수 우파의 적이 되었고 그리고 윤 대통령의 정적이 되었습니다. 선을 넘은 겁니다. 골리앗과 싸우는 다윗의 이미지를 얻기 위해 스스로 그런 위치를 원했고 사법 적극주의에 매몰된 판사의 결정에 따라 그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미 이준석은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컨대 충북지사가 된 김영환은 이십칠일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준석은 윤석열 정부의 실패에 자신의 운명을 걸고 루비콘 강을 건넜다. 그러니까 이미 윤석열 정부의 실패를 고대하고 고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뒤 덧붙여 말입니다. 야당의 열광적 지지를 받는 여당 대표라니 이제 이런 이중생활을 끝낼 때가 됐다. 또 그 뒤에 김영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 그가 당대표로 복귀한다? 글쎄 가능한 일일까? 당원들이 공분을 안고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일이다. 자, 어제 조선일보에는 강천석 고문이 쓴 묘한 제목의 칼럼이 실렸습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윤 대통령 비상 삼키는 마음으로 이준석 품어야.
강천석은 정당 관련 소송에는 패자만 있고 승자가 없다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소송에 이겼으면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 현 상태에서 이준석이 국민의힘으로 돌아갈 수 있겠는가? 불가능한 일이다. 강천석 역시 국민의힘은 쑥대밭이 됐다며 법원의 결정문을 보면 윤핵관이라는 사람들이 얼마나 서툴게 일을 처리했는지가 낱낱이 찍혀있다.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다 라고 질타합니다. 그러면서 재판부가 일부 절차상의 문제를 들어 정당이 나름 의사결정 단계를 밟아 비상상황으로 규정한 것을 만들어진 비상상황으로 판단한 것은 수긍하기 힘든 면이 있다고 사법적극주의를 꼬집습니다. 그러는 한편 강천석은 이준석이 법적으로 다 이길 필요가 없다며 대표 자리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선언할 때 그를 비방해온 사람들은 발판을 잃는다고 충고합니다. 놀라운 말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이 강천석은 권력은 내놓지만 사람은 얻을 수 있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과연 이준석이 대표직에 연연하지 않겠다면 다시 마음을 돌릴 의원들이 몇이나 될까요? 강천석은 마침내 이준석의 가슴에 든 멍 가운데는 대통령만이 풀어줄 수 있는 멍도 있다며 윤 대통령에게 이준석을 품으라고 조언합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을 아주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고 그동안 국민의힘, 특히 주류들이 이준석에게 너무 했기 때문에 이준석 가슴에 멍이 들었다는 겁니다. 강천석이 한 말입니다. 독중의 독이 비상이다. 이 비상을 삼키는 마음으로 이 대표를 품어야 한다. 대통령과 당과 이 대표가 함께 사는 방법은 그뿐이다. 그런데 이준석은 진짜 비상입니다. 이준석 자체가 비상입니다. 강천석은 비상은 아주 조금만 먹어도 생명을 잃는다는 것을 알기나 하는 걸까요? 물론 비상을 삼키는 마음이라는 게 비유라는 걸 모르는 바 아닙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이제 윤석열을 넘어 보수우파 정당에게 그리고 보수우파에게 비상이 되었습니다. 먹을 수는 없는 비상 말입니다. 한편 국민의힘 지도부는 법원의 결정으로 이 주호영의 직무는 정지됐지만 비대위원들의 지위나 구성에는 문제가 없다고 해석합니다. 이에 따라 비대위의 틀은 유지하되 원내대표 권성동이 비대위원장 직무를 대행하는 방식을 채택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권성동이 물러나고 새 원내대표를 선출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최근 당의 내용과 상관없는 인물을 새로운 사령탑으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월 정기국회를 앞두고 원내대표를 교체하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결국 권성동에 대한 재신임 문제가 의총의 최대 현안이 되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어떤 결론이 나와도 당분간 혼란 상태는 불가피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가처분 사건 재판부가 촉발한 현 상태야말로 당대표 궐위 사태가 아닌가요? 말하자면 재판부가 멀쩡한 당을 비상상황으로 만든 것입니다. 어떻든 이준석의 징계 직후에 당대표 직무대행을 맡았던 권성동은 이제 다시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이 돼서 기존에 임명된 비대위원들과 함께 비대위를 운영하겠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그 방법 외엔 지도부의 공백을 초래하기 때문에 달리 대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기세 등등합니다. 그는 칠곡에 가서 책을 쓴다고 했는데 글쎄요. 제가 보기엔 재판부에 타, 낸 탄원서로 봤을 때 그런 엉망진창인 문장으로 설령 책을 써본들 누가 읽겠습니까? 그래도 이제 곧 서른일곱 살짜리 영선의 정치지망생이 쓴 회고록을 읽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는 한편 이준석 측은 이십칠 비대위가 유지될 경우에 비대위에 대해 추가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국민의힘은 이번 재판부의 결정에 이의신청을 하면서 주호영 비대위원장의 직무만 정지됐을 뿐 비대위 발족과 비대위원 임명 등은 유효하다는 해석을 내놨습니다. 어느 쪽이 맞을까요? 그렇다면 권성동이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이 돼서 이 기존에 임명된 비대위원들과 함께 비대위를 운영하는 것인데 말입니다. 하지만 이준석 측의 해석은 아주 다릅니다. 칼자루를 자신이 잡게 되는데 쉽게 뺏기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이 직무집행이 정지된 주 위원장이 임명한 비대위원 역시 무효로 봐야 한다. 이준석이 변호사 입장문을 통해 밝힌 복안은 이렇습니다. 사퇴하지 않은 최고위원으로 최고위를 구성하고, 아마 이 경우는 자기가 임명한 최고위원밖에 없을 겁니다. 김용태 말입니다. 그리고 사퇴한 최고위원은 당헌에 따라 전국위원회에서 다시 선출해야 한다. 당내에서도 직무집행이 정지된 주호영이 임명한 비대위원 역시 무효로 봐야 한다 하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윤상현, 조해진, 김태호 같은 다선을 말할 것 없이 조수진 같은 초선 의원도 모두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의총에 앞서 열린 비대위원과 중진의원 간담회에서도 결론은 없었습니다. 쉽게 말해 권성동 비대위원장 직무대행 체제로 전환하는 것도 어렵게 된 것입니다. 그 체제는 비대위원은 그대로 유효하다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준석이 이번에는 비대위원을 상대로 효력정지 가처분을 내겠다는 협박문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놓은 것입니다. 한편 당 내부에서 이 권성동 책임론이 나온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 권성동이 자진 사퇴하고 새로운 원내대표를 선출해서 그에게 비대위나 최고위에 대한 지휘권을 넘기자는 구상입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 권성동 원내대표는 전날 전체 의원들에게 보낸 문자 공지에서 긴급 현안을 논의할 예정이라며 지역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의총에 반드시 전원 참석해 주기를 바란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오후 네 시에 이 의총 참석은 소속 백십오 명 중에 칠십여 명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 가까이 격론을 벌였는데 결론 역시 뻔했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 넘어서 발표된 것은 거의 그 기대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권성동은 그대로 원내대표를 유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권성동의 거취는 사태 수습을 한 뒤에 의총의 판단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입니다. 당은 당규를 정비한 뒤에 새로운 비대위를 구성할 것이다. 발표문은 길었는데 바로 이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현재 비대위 구성원으로 비대위를 유지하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권성동의 비대위원장 직무대행 여부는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전례 없는 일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이 가능한지 역시 판단이 잘 서지 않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부 언론은 이틀 전 남부법원의 가처분 인용 결정을 두고 이준석의 완성이라고 썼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이준석의 완패입니다. 이제 그는 돌아갈 곳을 잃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내에는 하태경, 김웅 같은 우군이 있고 또 원외에도 이 김건식 같은 인사가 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수파는 이미 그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그는 정치적 대부인 유승민을 따라 그에게 박근혜 키즈라는 이 반지를 끼워준 박근혜 대통령을 제일 먼저 배신하고 당을 떠나서 바른정당, 바른미래당 등 소속의 정치 낭인으로 지내다가 복당을 한 뒤에 우여곡절 끝에 당심보다는 민심의 도움으로 당대표가 됐습니다.
그 뒤에 그가 걸어온 자기 정치의 길은 자신이 판 무덤이 되었습니다. 그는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말은 빠르고 글은 엉망진창이었으며 행동은 거칠고 무엇보다도 겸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번 가처분 사건은 이제 헤어날 수 없는 수렁이 되었습니다. 잠언을 비롯해서 수많은 경전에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